자, 일단 어 깼습니다. 토먼트 시로쿠로. 이번 시즌에 좀 깨봤는데 어 확실한 건 페루루질라 대결전보다는 천만 배 쉬워요. 진짜로. 이게 여러분들이 막 시로쿠로 어렵다 짜증난다 이렇게 하지만 이 시점까지 오면요, 사실 인세인 시로쿠로 같은 경우는 미터기예요. 미터기. 딜미터기. 그냥 잘 맞아주는 샌드백 그 자체거든요. 근데 약간 반항을 하는 샌드백, 해지매 막 이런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런 애다 보니까 어 그냥 웃으면서 그냥 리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데미지도 되게 잘 나오고 그리고 시원시원하게 밀리는 진행 상황이 보이는 총력전이다 보니 대결전이다 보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스트레스는 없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중장 토먼트 뭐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뭐 대충 우리끼리는 예상을 했죠. 실내전이고 그리고 중장이면은 누가 있다? 미카가 있다. 그래서 그냥 미카로 털어먹겠구나 라는 얘기를 우리가 어느 정도 했는데 역시나 어, 미카가 혼자서 털어먹는 그림이 나왔죠. 실제로 그냥 단순 클리어 조합으로도 미카만 띡띡띡 누르면 깨지는 수준의 난이도로 나왔는데 뭐 그냥 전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시로. 시로 같은 경우가 그냥 우리 예전에 특수장갑 뭐야 총력전으로 했던 거랑 난이도 자체는 비슷해요. 내가 실수하면 처음으로 돌아가야 되고 그냥 얘는 할 거 하고 나 할 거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어 그냥 할만했습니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도 이제 미카 나중에 쓰게 되면은 여기 잘 써가지고 세팅하시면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어려운 대결전은 아니었고요. 재밌게 잘 즐기고 갔던 것 같습니다.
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わ。丁寧にお願いいたしますよ。さようなら。今回だけですわ。
어서오세요.
皆さん、よろしければどうぞ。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お願いいたしますよ。さようなら。今回だけですわ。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皆さん、お掃除、お願いしますね。
코스트 모아서 한 발에 쏘, 한 방에 쏘죠. 제 생각에는 거의 끝난 것 같거든요.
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わ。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
あとはお任せしますよ。
애초에 근데 안 죽히긴 했어요. 근데 님들. 어. 이쯤인데. 아, 그래. 이거 내가 타일 블럭으로 내가 파악했었는데 이거. 잠시만요. 미안합니다. 여기다.
たくさん準備しましたよ。真心いっぱいですよ。ここは私が守るから。
미카의 데미지가 진짜 얼마나 센지를 사실 보여주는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솔직히 지금 이 장면은. 어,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미카가 얼마나 센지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이 장면은. 왜냐면은 예전에 우리가 시가전에, 우리가 신비에서 얘 죽이겠다고 파티 세 개 태웠던 거 생각하면은, 심지어 민초라는 어떻게 보면 치트까지 쓰면서 했는데 우리가
先は進ませないよ。ここは私が守るから。真心いっぱいですよ。
얘는 그거를 지금 깡으로 패 죽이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사실 그거를. 그것도 혼자서 아무런 도움도 없이.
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
미카의 디린 플레이가 얼마나 심각하다는 걸, 되게 심각하다는 걸 어떻게 보면 보여주는 명목이긴 하죠.
ここは私が守るから。
이거는.
真心いっぱいですよ。
이거 무적존이에요. 절대 안 죽음 이거. 어.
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
자, 이러고 이제 피증 사라졌으니까 피증 기다려요.
給食部の
음. 뻐큐를 좀 기다려봅시다. 안 나 말고.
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真心いっぱいですよ。ここは私が守るから。真心いっぱいですよ。
좀 기다렸으면 뻐큐까지, 뻐큐까지 더 얻겠다. 약간 이런 디테일이 있네요. 기다렸다가 어차피 피증 이제 빠질 거라.
ここは私が守るから。おかわりならたくさんありますよ。ここは私が守るから。
자, 여기서부터 된데 데미지가 진짜 확 안 들어갑니다. 실제로. 자, 여기서부터 데미지가 좀 안 들어가요. 실제로 보면은.
あなたたちは通れ ないよ。
뭐 거의 다 끝났죠? 어. 빨리 돌리고 죽여버립시다.
ここは私が守るから。
잘 가시고. 자, 토마토 고생했습니다.
うん、どうだ？
その力、思い知ったか。
삼구이사 뭐 요 정도입니다. 사실 이거 점수 더 올리려면 이제 이 페이지 내로 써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너무 리트 피로도가 높을 것 같아가지고 그 녀석은 제외하고 이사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미카 데미지입니다. 사천삼백, 사천삼백삼십이만 오천칠백사십사. 미, 거진 구십구 퍼센트를 혼자, 구십구 퍼센트를 다 혼자 넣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미카 혼자서. 어.